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이 구만 오천 달러 선까지 밀리면서 시장의 공포가 감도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수치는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있는데요. 이 놀랍게도 crypto market 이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보다 무려 십삼 포인트나 수직 상승하며 오십사 포인트 탐욕 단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투자자들의 심리는 오히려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라는 이 모순적인 상황은 현재의 하락을 대다수의 참여자가 이 위기가 아니라 마지막 매수 기회로 판단하고 있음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중동 관련 강경 발언과 미 상원의 가상자산 법안 처리 지연이라는 악재가 겹치면서 시장의 불안정성이 커진 것이 사실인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러한 거센 풍파 속에서도 구만 오천 달러라는 심리적 저지선을 악착같이 지켜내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의 관망세가 짙어지는 이 시점에 과연 메이저 코인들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코인 마켓캡을 통해 실시간 가격 흐름부터 빠르게 짚어보고 본격적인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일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한 구만 오천칠백 달러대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한 삼천삼백십구 달러대, 비엔비가 일 점 오사 퍼센트 하락, XRP가 이 점 팔 퍼센트 하락, 솔라나가 이 점 사육 퍼센트 하락, 도지코인이 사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하는데 메이저 코인 대부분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온체인 분석 업체 글래스노드의 최신 보고서를 보면 최근 비트코인이 구만 육천 달러를 돌파했던 움직임에는 한 가지 숨겨진 진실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의 상승이 탄탄한 현물 매수세보다는 숏포지션 청산과 유동성 부족을 이용한 기계적 반등의 성격이 매우 강했다라는 건데요. 즉 적은 자본으로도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었던 숏 스퀴즈 국면이었기에 지금의 조정은 오히려 시장의 거품을 걷어내고 건강한 바닥을 다지는 필수적인 과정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예, 현재 구만 삼천 달러에서 십일만 달러 사이에는 이천이십오 년 중순에 물량을 확보했던 장기 보유자들의 거대한 매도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 주당 만 이천팔백 비티씨 수준의 수익을 꾸준히 실현하면서 상승세를 억제하고 있는데 이는 사이클 정점 당시의 십만 비티씨와 비교하면 극히 적은 수치입니다. 이 거대 고래들의 매도세가 눈에 띄게 완만해졌다라는 것, 조만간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강력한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최근 육 개월 이내에 진입한 단기 보유자들의 평균 매입 단가는 구만 팔천삼백 달러 부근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현재 가격이 이보다 낮게 형성되면서 약 사만 비티씨에 달하는 단기 물량이 차익 실현을 위해 거래소로 유입되었고 이것이 일시적인 하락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손바뀜은 이 고점에 물린 투기 세력을 털어내고 새로운 장기 투자자로 주인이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십만 달러라는 거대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관문인 겁니다.
이 기술적 측면에서는 이 강세론자들이 반드시 사수해야 할 최후의 보루는 이 구만 사천 달러 영역입니다. 이 반면에 상단에는 구만 구천오백오십오 달러 부근에 위치한 이백 일 지수 이동평균선이 강력한 저항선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 달러를 견고하게 지지해 준다라면 조만간 이백 일 이엠에이를 강력하게 돌파하며 십만 달러를 향한 숏 스퀴즈 랠리가 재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이 개인들이 불안해할 때 기관들은 이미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이 소소밸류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경우는 삼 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면서 수요일 하루에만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끌어들였습니다. 이 누적 순유입, 누적 순유입액이 오백팔십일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것, 전 세계 거대 자본이 비트코인을 완전한 투기 대상이 아니라 제도권의 핵심 자산으로 완전히 인정했음을 증명하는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의외의 변수는 옵션 시장의 감마숏 포지션인데요. 현재 딜러들은 구만 사천 달러에서 십만 사천 달러의 구간에서 변동성을 확대시키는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상승 속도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지지선이 뚫릴 경우에 하락 가속도 역시 평소보다 훨씬 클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기 때문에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네, 유럽에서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소식이 하나가 들려왔는데 벨기에 이 위 은행, 이 뱅크인 케이비씨가 유럽연합의 가상자산 규제인 미카, 미카 체제 아래에서 최초로 가상자산 거래 서비스를 도입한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운용자산 무려 삼천억 달러를 보유한 전통 금융의 거인이 사백만 명의 고객에게 비트코인을 매매를 직접 지원한다라는 것은 가상자산 시장으로 들어오는 유동성의 물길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케이비씨뿐만 아니라 독일의 디지뱅크 역시 이미 육천육백억 유로의 자산을 아, 바탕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대형 은행들이 잇따라 가상자산 시장에 뛰어드는 이유는 이 미카 규제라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생겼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제도적 안착이 비트코인의 신뢰도를 높이는 것은 물론이고 이천이십육 년 강세장에서 하락을 방어해줄 강력한 유동성 완충장치가 될 겁니다. 이더리움 또한 삼천삼백 달러 선을 유지하면서 백 일 이엠에이 지지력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 수요일에만 일억 칠천오백만 달러의 자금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 몰리면서 누적 유입액 백이십칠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가 여전히 긍정적인 영역에 머물러 있는 만큼 삼천삼백사십 달러의 이백 일 이엠에이만 탈환한다라면 비트코인보다 훨씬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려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네, 최근 급등했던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는 이 점 일일 달러, 오늘은 이 점 공칠 달러까지 밀리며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이는 알에스아이 지수가 오십사까지 내려오면서 과열을 해소하는 매우 건전한 조정 과정입니다. 이 점 공팔 달러의 오십일 이엠에이 지지 기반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는 점, 이 점 이일 달러 저항선만 돌파한다라면 다시 한번 역대 최고가를 향한 질주가 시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리플랩스는 글로벌 금융, 어, 그룹인 엘맥스와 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하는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를 기관용 거래 플랫폼에 통합하면서 외환 거래와 결제의 핵심 통화로 사용하겠다라는 계획인데요. 연간 팔조 달러 이상의 거래량을 처리하는 엘맥스와의 협력은 XRP 생태계에 전례 없는 규모의 기관 유동성을 공급하게 될 겁니다. 이 엘맥스 플랫폼의 기관 투자자들이 리플 유에스디를 담보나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게 되면 XRP 레저에 활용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러한 제도적 확장이 엑스알피를 이 점 육 달러 저항선 위로 밀어 올리고 조만간 삼 달러라는 꿈의 가격대를 현실로 만들 결정적인 촉매제가 될 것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지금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결제의 표준이 되기 위한 거대한 판을 짜고 있는 것이죠. 가장 충격적인 소식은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가 블랙, 블록체인 기반의 원장 기술을 자사 결제망에 통합하기로 했다라는 점입니다. 연간 백오십오조 달러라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 자금을 처리하는 스위프트가 리플과 헤데라를 대상으로 이 실무 적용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이는 전통 금융 시스템의 이 심장부가 블록체인 기술을 정식으로 수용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이 리플과 헤데라 중에 누가 승자가 될지 궁금해 하시지만 스위프트의 전략은 특정 자산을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체인을 연결하는 multi-rail 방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리플은 일일 오십억 달러가 넘는 압도적인 유동성을, 이 헤데라는 초당 만 건의 빠른 처리 속도를 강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각자의 영역에서 스위프트망의 효율성을 키우기, 극대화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시장 전체의 파이를 키우게 될 겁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초 시행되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은 가상자산이 은행권의 공식 통신 규격을 갖추게 됨을 의미합니다. 리플과 헤데라는 이 규격을 가장 완벽하게 준수하는 자산들로 꼽히고 스위프트가 구축하는 차세대 금융 인프라에서 필수적인 유동성 매개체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디지털 자산이 법정 화폐와 동등한 지위에서 전 세계를 이동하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예, 오늘 살펴본 모든 데이터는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더 이상 경제적 혼란 속에서 흔들리는 자산이 아닙니다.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 소화, 기관들의 기록적인 ETF 매집, 그리고 글로벌 은행들의 서비스 도입까지 모든 지표가 비트코인의 장기적 우상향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의 변동성은 거대한 파동이 오기 전에 작은 물결일 뿐입니다.
네, 오늘의 핵심 정보를 다섯 가지 숫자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심리를 대변하는 탐욕 지수는 육십일 포인트, 두 번째, 반드시 지켜내야 할 핵심 지지선 구만 사천 달러, 세 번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유입된 하루 자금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 네 번째, 리플이 엘맥스에 단행한 전략적 투자액 일억 오천만 달러, 다섯 번째, 스위프트가 처리하는 연간 자금 규모 백오십오조 달러입니다. 이 숫자들은 현재 시장의 펀더멘탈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이 조금만 내려가도 세상이 끝날 것처럼 말하는 목소리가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수익은 모두가 두려워할 때 데이터를 믿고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돌아갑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십 년 동안 수많은 사망 선고를 받았지만 그때마다 보란듯이 더 높게 비상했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구만 오천 달러의 진동 또한 이 십만 달러 시대를 열기 위한 건전한 도약의 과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전설적인 투자자이자 역발상 투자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존 템플턴의 말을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을 했는데 투자의 가장 적기는 시장에 비관론이 가득할 때이고 이 가장 매도하기 좋은 시기는 낙관론이 가득할 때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 많은 이들이 조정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불확실성을 논하는 지금이 데이터로 무장한 우리에게는 오히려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기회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네, 물론 시장의 변동성을 무시하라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구만 사천 달러라는 지지선을 확인하며 리스크를 관리하되 전체적인 큰 흐름을 놓치지 않는 혜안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단순히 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금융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대한 혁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 자부심과 확신을 가지고 시장에 대응하신다라면 이천이십육 년의 끝에서 우리는 모두 웃으며 승리를 만끽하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 달러를 버텨내고 이번 주 안에 십만 달러 고지를 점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스위프트의 차세대 결제망 도입이 리플과 헤데라 중 누구에게 더 큰 기회가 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